10억이 있어도 못 쓰면 거지나 마찬가지다. 최근 한 재무 상담 전문가가 한 말입니다. 처음엔 무슨 소리인가 싶었는데 곰곰 생각해보니 섬뜩하더라고요. 정말 그럴 수도 있겠구나 싶어서요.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무릎이 아픈 어르신이 큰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았는데 비용이 60만 원 정도 나왔다고 해요. 카드로 결제하고 문자 메시지를 확인했는데 통장 잔고가 90만 원 남짓이었다고 합니다. 그 순간 정말 당황스러웠다고 하더라고요. 분명 돈은 있는데 왜 이렇게 불안하지? 집만 해도 시세가 5억은 좋게 넘고 은행 정기예금도 몇 천만 원씩 들어있는데 왜 병원비 60만 원 앞에서 이렇게 쫄쫄 굶고 있는 기분일까요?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가진 건 많은데 정작 지금 당장 꺼내 쓸 수 있는 돈은 거의 없다는 것이죠. 집은 팔려면 몇 달은 걸리고 정기예금은 중도해지하면 이자를 거의 못 받습니다. 연금은 매달 조금씩 들어오긴 하지만 생활비로도 빠듯해요. 결국 손에 쥘 수 있는 건 통장에 들어있는 돈뿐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제야 앞서 말한 전문가의 말이 이해됩니다. 10억이 있어도 못 쓰면 거지나 마찬가지라는 것이 과연 맞는 말이구나. 여러분도 혹시 이와 비슷한 상황은 아닌가요? 집도 있고 예금도 있는데 막상 급한 돈이 필요할 때면 어디서 구해야 할지 막막한 경우 말이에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함정에 빠져 있습니다. 평생 열심히 모았는데 정작 써야 할 때는 손도 못 대는 돈들만 잔뜩 쌓여 있어요. 마치 유리병 속에 든 사탕 같습니다. 보이긴 하는데 꺼내 먹을 수가 없는 거죠. 최근 재무 상담 현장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정말 놀라운 사실들이 많습니다. 첫 번째, 집과 예금은 많은데 현금 흐름이 없어서 고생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다는 것. 두 번째, 반대로 집은 없어도 매달 일정한 수입이 있어서 훨씬 편하게 사시는 분들도 많다는 것. 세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이 문제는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재무 전문가들이 공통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노후에는 자산의 크기가 아니라 흐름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많이 가져도 꺼내 쓸 수 없으면 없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이 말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지금까지는 돈을 모으는 것만 생각했지 그 돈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는 한 번도 진지하게 고민해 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아직은 괜찮아. 정 급하면 예금을 깨면 되지. 집도 있으니까 큰 걱정은 없어. 하지만 막상 닥쳐보면 전혀 괜찮지 않습니다. 예금을 깨려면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하고 이자 손실도 큽니다. 집을 팔려면 최소 몇 달은 걸려요. 그 사이에 응급실에라도 실려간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한 일이죠. 더 무서운 건 시간입니다. 지금도 이런데 나이가 더 들면 어떨까요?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자주, 더 많은 목돈이 필요할 텐데 말이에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 문제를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해결해야 한다고. 실제 상담 사례들을 통해 알게 된 중요한 사실들이 있습니다. 특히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께는 정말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죠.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이건 부자든 가난하든 상관없이 모든 분이 겪는 문제라는 점입니다. 심지어 몇 억씩 가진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오히려 돈이 많을수록 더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당장 쓰기 어려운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실제 상담 사례 중에 이런 경우가 있었다고 해요. 상가 건물 두 채를 가진 분이 계셨는데 세입자들이 모두 나가버려서 월세 수입이 끊어진 거예요. 건물값만 따지면 몇 억인데 정작 생활비와 병원비를 감당할 현금이 없어서 자녀들에게 손을 벌려야 했다고 합니다. 반면에 집은 전세로 살지만 매달 150만 원씩 꾸준히 들어오는 구조를 만든 분도 계셨다고 해요. 그분은 병원도 자유롭게 다니고 친구들과 여행도 다니면서 훨씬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이 차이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바로 흐름의 차이입니다. 아무리 많은 자산을 가져도 그것이 지금 당장 손에 닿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반대로 적은 돈이라도 매달 꾸준히 들어오는 구조가 있으면 마음이 훨씬 편해지죠. 전문가들이 공통으로 강조하는 가장 중요한 교훈이 바로 이것입니다. 노후에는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보다 얼마나 쉽게 쓸 수 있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것. 그런데 이걸 깨닫기까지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요? 지금까지는 평생 모으는 것에만 집중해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더 많이 저축하고 더 좋은 집을 사고 더 많은 이자를 받는 것이 최고의 노후 준비라고 믿었죠. 틀린 말은 아닙니다. 젊었을 때는 정말 중요한 일이거든요. 하지만 나이가 들어서까지 똑같은 방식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어느 시점부터는 모으는 시기가 아니라 쓰는 시기입니다. 지금부터는 그동안 모은 돈을 현명하게 사용할 구조를 만드는 게 더 중요해요. 한번 점검해 보세요. 지금 가지고 계신 자산 중에서 내일 당장 100만 원이 필요하다면 어디서 구할 수 있나요? 복잡한 절차 없이, 손실 없이 바로 꺼낼 수 있는 돈이 얼마나 되나요? 만약 그 답이 명확하지 않다면 여러분도 같은 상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분명 돈은 있는데 막상 쓸 수 없는 구조에 갇혀 있는 거죠. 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문제는 생각보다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실제 성공 사례들을 통해 그 방법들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흥미로운 사실이 나옵니다. 60세 이상 가구의 대부분이 자산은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현금성 자산 비율은 매우 낮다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돈은 많은데 쓸 수 없는 형태로 묶여 있다는 뜻입니다. 부동산이 전체 자산의 70% 이상을 차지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나머지도 정기예금이나 적금처럼 당장 건드리기 어려운 상품에 들어있어요. 이런 구조에서는 아무리 많은 돈을 가져도 급할 때 쓸 수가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앞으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의료비 지출은 늘어나는데 소득은 줄어들죠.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를 보면 70대의 연간 의료비는 50대보다 3배 이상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돈을 묶어두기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80대 초반 할머니인데 아파트 두 채와 예금 몇 천만 원을 가지고 계셨어요. 종이 위에 적어놓고 보면 분명 부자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서 중환자실에 입원하게 됐어요. 수술비와 치료비로 한 달에 200만 원 넘게 나오는데 통장에 있던 돈은 금세 바닥이 났습니다. 집을 팔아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아픈 상황에서 부동산 거래는 쉽지 않았죠. 결국 자녀들이 급하게 돈을 모아서 해결해야 했습니다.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내가 가진 게 이렇게 많은데 왜 이런 신세가 됐을까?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산의 절대적인 크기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정말 중요한 건 필요할 때 바로 사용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3분할 원칙을 제안합니다. 전체 자산을 세 부분으로 나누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비상금입니다. 생활비 6개월치 정도를 언제든 찾을 수 있는 통장에 넣어두는 거예요. 이자는 적게 받더라도 급할 때 바로 쓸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생활비입니다. 매달 일정한 금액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죠. 연금이 부족하다면 월지급식 펀드나 배당형 상품을 활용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목돈입니다. 큰 병에 걸렸을 때나 장기 요양이 필요할 때를 대비한 돈이에요. 이 부분은 안전하게 관리하되 필요할 때는 현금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비율입니다. 비상금 30%, 생활비 40%, 목돈 30% 정도로 나누는 게 일반적이에요. 물론 개인 상황에 따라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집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집을 팔아야 하는 건가요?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집을 그대로 두면서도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주택연금이 바로 그것입니다. 주택연금은 집을 담보로 매달 일정한 금액을 받는 제도예요. 집에서 계속 살면서도 매달 용돈이 생기는 셈이죠. 예를 들어 시가 4억 원짜리 아파트를 가진 65세 분이라면 매달 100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사후에 집으로 정산하는 구조지만 살아있는 동안은 안정적인 수입이 보장되죠. 실제로 주택연금을 활용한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집은 그대로 살고 있는데 매달 용돈이 생기니까 마음이 훨씬 편하다고. 병원비 걱정도 덜고 자녀들에게 손 벌릴 일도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주택연금도 만능은 아닙니다. 집값이 떨어지면 받을 수 있는 금액도 줄어들고 상속받을 자산도 줄어들죠. 그래서 가족과 충분히 상의해서 결정해야 합니다. 주택연금 외에도 다른 방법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집을 일부 임대로 내놓는 방법도 있습니다.
방 하나나 층 하나를 임대로 주면 매달 임대료가 들어와요. 물론 남과 함께 살아야 한다는 부담이 있지만 요즘은 시니어 전용 임대 서비스도 많이 생겼어요. 안전하고 깔끔한 세입자를 연결해주는 회사들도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규모를 줄이는 것입니다. 큰 집에서 작은 집으로 이사하면서 차액을 현금으로 확보하는 거예요. 자녀들이 독립한 뒤에는 굳이 큰 집이 필요 없죠. 오히려 관리하기 편한 작은 집이 나을 수도 있어요. 차액으로 나온 돈은 안전한 금융상품에 넣어서 매달 이자를 받을 수 있고요. 예금 관리도 바꿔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목돈을 정기예금 하나에 몰아넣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자를 조금이라도 더 받으려고 말이죠. 하지만 이제는 다르게 접근해야 합니다. 전체 예금을 여러 개로 나누는 거예요. 예를 들어 3천만 원이 있다면 1천만 원씩 3개로 나누는 겁니다. 하나는 수시로 찾을 수 있는 적금, 하나는 단기 정기예금, 하나는 장기 정기예금으로 말이죠. 이렇게 하면 급할 때는 수시 적금에서 찾고 평상시에는 정기예금 이자를 받을 수 있어요. 만기도 다르게 설정해서 매년 하나씩 만료되도록 하면 더 좋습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예금 사다리라고 부르는데 유동성과 수익성을 모두 잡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금융상품 선택도 달라져야 합니다. 젊었을 때는 수익률이 높은 상품을 선호했죠. 주식이나 펀드처럼 위험하지만 수익률이 높은 상품 말이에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안정성이 더 중요해집니다. 원금이 보장되고 언제든 현금화할 수 있는 상품을 우선해야 해요. 요즘 인기 있는 상품 중에 월지급식 펀드가 있습니다. 매달 일정한 금액이 나오는 펀드인데 연금처럼 받을 수 있어서 좋아요. 물론 원금 손실 위험은 있지만 안정적인 상품을 선택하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배당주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어요. 안정적인 대기업 주식 중에 배당을 꾸준히 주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매년 배당금을 받으면서 동시에 주가 상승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언제나 위험이 따르니까 전체 자산의 일부만 투자하는 게 좋아요. 이런 변화들을 실제로 적용한 분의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70대 초반 할아버지인데 원래는 아파트 한 채와 정기예금 5천만 원을 가지고 계셨어요. 연금은 매달 90만 원 정도 받고 계셨고요. 생활비가 한 달에 150만 원 정도 들어서 항상 부족했다고 해요. 그래서 정기예금을 조금씩 깨서 썼는데 이자 손해도 크고 불안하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전문가 상담을 받은 뒤에 구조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먼저 정기예금 5천만 원을 세 부분으로 나눴어요. 2천만 원은 수시입출금 통장에 넣고 2천만 원은 월지급식 펀드에 투자하고 나머지 1천만 원은 단기 정기예금에 넣었습니다. 월지급식 펀드에서 매달 60만 원 정도가 나와서 연금과 합치면 150만 원이 됐어요. 생활비가 딱 맞아떨어진 거죠. 수시입출금 통장에 2천만 원은 비상금이고 단기 정기예금은 목돈이 필요할 때를 대비한 겁니다.
이렇게 바꾼 뒤에 할아버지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전에는 통장 잔고가 줄어드는 게 무서웠는데 이제는 매달 일정하게 들어오니까 마음이 편하다고. 병원에 가도 돈 걱정을 안 해도 되고 손자 용돈도 부담 없이 줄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사례에서 알 수 있는 건 구조의 힘입니다. 같은 돈이라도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변화를 시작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타이밍입니다. 언제 시작해야 할까요? 정답은 지금 당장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선택할 수 있는 금융상품의 종류가 줄어들어요. 80세가 넘으면 가입할 수 있는 상품이 거의 없습니다. 건강 상태도 중요한 변수죠. 몸이 아프면 복잡한 금융 거래를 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지금 건강할 때 미리 준비해야 해요. 두 번째는 가족과의 소통입니다. 특히 주택연금이나 자산 처분을 고려한다면 자녀들과 충분히 이야기해야 합니다. 상속에 대한 기대와 현실적인 노후 대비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야 해요. 솔직하게 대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얼마나 가지고 있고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말이에요. 자녀들도 부모의 노후 계획을 미리 알면 자신들의 계획을 세울 수 있거든요. 세 번째는 전문가의 도움입니다. 혼자서 모든 걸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은행이나 증권회사의 재무 상담사와 상의해보세요. 수수료가 걱정된다면 공공기관에서 운영하는 무료 상담도 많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이나 각 지역의 노인복지관에서도 관련 강의와 상담을 제공해요. 인터넷으로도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개인 상황에 맞는 맞춤형 조언은 전문가에게 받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실행 계획입니다. 좋은 방법을 알아도 실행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단계별로 나누어서 천천히 진행하세요. 예를 들어 이번 달에는 비상금 통장 만들기, 다음 달에는 정기예금 정리하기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고 하면 오히려 실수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정기적인 점검입니다. 한번 설정해놓고 끝이 아니에요. 최소 1년에 한 번은 내 자산 구조를 점검해야 합니다. 건강 상태나 생활비, 금리 환경이 바뀔 수 있거든요. 상황에 맞게 조정하는 것도 중요한 노후 관리의 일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하는 걱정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자녀들에게 남겨줄 유산이 줄어들지 않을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본인이 품위 있는 노후를 보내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경제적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자립적으로 사는 것 자체가 가족에게는 더 큰 선물일 수 있어요. 실제로 많은 자녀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유산보다는 부모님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요. 자신들의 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으면서 부모님을 모실 수 있다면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한다고 해요. 또 다른 걱정은 인플레이션입니다. 물가가 계속 오르는데 지금 계획대로 하면 나중에 돈이 부족하지 않을까요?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안전한 상품에만 의존하면 안 돼요. 일부는 인플레이션을 이길 수 있는 상품에 투자해야 합니다.
부동산이나 주식, 펀드 같은 상품 말이에요. 다만 비중을 적절히 조절해야 해요. 전체 자산의 20에서 30% 정도만 위험 자산에 투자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나머지는 안전 자산으로 보장하고요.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요즘은 100세 시대라고 하죠. 예전보다 훨씬 오래 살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그만큼 노후 자금이 더 오래 버텨야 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의료기술이 발달하면서 치료비도 늘어나고 있어요. 과거보다 더 정교한 계획이 필요한 시대가 된 거죠. 하지만 동시에 기회도 많아졌습니다. 다양한 금융상품이 나오고 있고 정부에서도 고령층을 위한 정책을 늘리고 있어요. 정보를 잘 활용하면 예전보다 훨씬 나은 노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음가짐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요. 돈을 쓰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평생 모으기만 하다가 정작 써야 할 때 못 쓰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적절히 쓰면서 사는 것도 노후의 중요한 기술입니다. 물론 함부로 쓰라는 게 아니에요. 계획 안에서 자신을 위해 투자하라는 뜻입니다. 건강관리, 취미생활, 사회적 관계 유지. 이런 것들에 돈을 쓰는 건 낭비가 아니라 필수예요. 건강해야 의료비를 덜 쓸 수 있고 취미가 있어야 삶이 즐겁고 사람들과 어울려야 외롭지 않거든요. 결국 돈은 잘 살기 위한 수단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그동안 열심히 모은 돈을 이제는 현명하게 써야 할 때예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노후에는 자산의 크기보다 흐름이 중요하다는 것, 전체 자산을 비상금, 생활비, 목돈으로 나누어 관리해야 한다는 것, 집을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다는 것, 예금도 여러 개로 나누어 유동성을 확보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완벽한 계획을 세우려고 기다리지 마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해도 괜찮아요. 비상금 통장 하나 만드는 것도 시작입니다. 매달 받는 연금 외에 추가 수입원 하나 만드는 것도 시작이에요. 중요한 건 움직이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시간만 흘러가요. 하지만 지금 시작하면 몇 년 뒤에는 완전히 다른 노후를 맞이할 수 있어요. 돈 걱정 없이 병원에 가고 자녀들에게 손 벌리지 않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노후 말이에요. 그런 노후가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로는 여러분의 노후 준비 현황이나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과 정보를 나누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특히 오늘 말씀드린 방법 중에서 어떤 것부터 시작해 보실 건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 생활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들을 계속 가져다 드릴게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